되게 이렇게 내용이 좀 심각하고 막 그런 장면인데 그 중에서도 되게 재밌는 장면이 저한테는 좀 하나가 있었어요.
네.
거기 보면 그 영호라는 분이랑 설이라는 분이 우연히 만나게 되면서 설이 집에 이제 올라가게 되는데 높은 데 살아요.
네네. 그렇죠.
그래서 그 설이 분이 이렇게 얘기를 하죠.
우리 이 계단 누가 먼저 올라가나 내기할까요? <laughs> 재밌잖아요.
너무 잘하셔.
대신 조건이 하나 있어.
뭔데?
2층 먼저 올라가 있어. 그래 우리 승부가 비슷할 거야.
<laughs> 그럴 줄 알았어요.
<laughs> 그러면서 이렇게 올라가요. 그러고서 둘이 뭔가 썸이 일어나고, 그러고서 막 그때 당시 분위기에는 너무 진한 키스신이 또 있어가지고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렇죠.
둘이 되게 잘 되나 보다. 그래서 기대를 했는데 다음날 또 살해를 당하는, 설희 씨가 살해를 당해가지고 뭐 좀 해보려고 그랬는데 끝났네?
그렇죠.
그러고서 너무 아쉬워가지고 <laughs> 아이고 이거 재밌다가 또 이거 어떡하나 또 이런 생각이 좀 했던 거예요.
영화 속에 정말 좀 재밌었던 부분이었던 것 같아요.
네, 재밌던.
그 영화.
네, 그리고 또 거기 혜영이라는 6살짜리 그 아이가 나오잖아요. 그 주인공의 딸이 나왔을 때 그 영호 삼촌한테 그 얘기를 해요.
삼촌, 오늘 시내 가? 그럼 돈 많이 벌어가지고 오지. 그럼 나 예쁜 구두 하나 사가지고 와.
그래, 오늘은 틀림없이 사가지고 올게.
거짓말.
막 이래요. <laughs> 얼마나 거짓말을 많이 했으면 삼촌이 아, 이렇게 또 조카가 알고 있나. 근데 그게 너무 안타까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국엔 사주고 싶었는데 못 사준 삼촌. 결국 은행 강도가 되잖아요. 그래서 그게 너무 안타까워서 아, 그 시대를 표현하는 60년대 영화 참 재밌다.
그렇죠.
저는 그러고 봤어요.
요거 지금 하신 거, 요거 제가 알기로는 우리 웅셰프랑 짧게 이렇게 준비한 거 있지 않아요?
네. 네. 아, 예, 그것도 있죠.
아, 그래요?
아, 그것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봐야 되겠는데요, 이거?
아까 카메라
아니, 근데 제가 이걸 보니까 못하겠어요.
액션.
우리 서로가 고민하지 않기로 하지 않았어요? 지금껏 왜 아무 말도 안 하세요? 미칠 만큼 답답해요, 지금 난.
명숙이가 옆에 있으니까 더 못 견디겠어. 어서 돌아가.
알아요. 외로운 나 혼자만으론 나도 못 견디겠어요.
한동안은 명숙이든 나든 둘 중에 하나가 죽어 없어지길 바래왔어. 차라리 그랬으면 멋있는 추억이라도 남았잖아. 그런데 지금은 무섭게 살고 싶어졌어.
그만하는 걸로.
네네. 아, 저도 부끄러우니까 빨리 넘어가 주세요.
네.
네.
이제 배경이 한국전쟁 바로 이후에 1960년, 61년이잖아요. 이제 그때 이제 그 해방촌, 뭐 우리가 지금 얘기했던 무거운 발걸음과 그 언덕, 가난, 그 아까 설이가 얘기했던 그 고독 뭐 이런 게 사실 다 이렇게 함축돼서 보여지는데, 그 웅셰프는 혹시 상상이 되세요?
저는 전혀 몰랐죠.
그
저한테 해방촌이라 그러면 아예 hot place예요.
한글레스.
<laughs> 맛집들
아, 그렇죠.
지금의 핫플레이스.
모여있고, 예, 뭐
그렇죠.
그렇죠.
골목길 올라가는 거 얼마나 운치 있는데요. 약간 그런 느낌인데 참 이 영화를 보고 여기가 해방촌? 이렇게 여기가 녹사평역? 이렇게 생각하니까 야, 이게 너무 감회가 남다르고 실제로 이렇게 눈으로 보고 또 그 한 가장의 뭔가 그 무게감을 느끼니까 아, 진짜 그 전쟁의 아픔 이런 것들도 한 번 더 생각하게 되는 것 같았습니다.
네.
네.
네, 그렇죠.
근데 사실 우리가 지금 오발탄 얘기를 하고 김진규 배우님 얘기를 하고 그 최무룡 선생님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지만 지금 우리 시청자들이나 젊은 분들은 정말 상상이 안 가실 거예요. 왜냐면 정말 그 당시에 대한민국 top 배우셨어요. 정말 top 배우셨거든요. 최고의 스타셨단 말이죠.
아까 말씀해 주셨으니까 그 뭐 미국까지 날아온 그 작품 3개 중에 2편의 주연이라고 하니까 딱 와닿더라고요.
와, 저는 깜짝 놀란 게 저희 어머님이 쓰신 책이 있어요. 내 운명의 별 김진규. 그래서 이제 어머님의 자서전이긴 하지만 아버님 이야기가 많이 들어가 있죠. 근데 마지막 부분에 이제 아버님이 그동안 출연하신 영화가 나오는데 600여 편이 넘어요. 근데 그걸 다 주인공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근데 아무리 계산을 해봐도 이게 답이 안 나올 정도로.
야.
와, 근데 제가 거기서 본 게 그거밖에 안 된다는 것도 근데 어쨌든 어마어마하시죠. 그게 참.
야. 1년에 2편씩 찍어도 300, 몇 편씩 찍으신 건지 예, 계산이 안 되네요,
계산이 안 돼요. <laughs>
상상이 안 돼, 계산이 안 되네.
진짜. 이 이후에, 영화가 극이 끝난 이후에 또 철호는 어떻게 됐을까 이런 부분도 많이 궁금했거든요.
네.
우리 배우님들은 어떻게 보셨는지도 궁금합니다.
저는 이게 그 오발탄이라는 뜻이 이렇게 잘못 쏜 탄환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 영어 제목으로 보면은 The Aimless Bullet이라고 해가지고 그게 더 명확한 것 같더라고요. 그 aimless라는 게 목적성을 잃은, 방향성을 잃은 탄환인 거예요. 그래서 진짜 주인공 철호가 목적성을 잃고 방향성을 잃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철호는 그 자리를 지키고 있잖아요. 다른 사람 같았으면은 가만히 못 있고 막 진짜 어떻게 됐을 것 같은데 저는 그게 되게 높게 평가하고 싶어요. 아버지로서 그 자리 정말 힘든 자리인데 그래도 그 자리를 지킬 것 같아요.
맞습니다.
철호는 떠나지 않고 그래도 그걸 다 인내하면서 가족을 지킬 것 같은 그런 느낌 때문에 그 시대에 그 할아버지 할머니 생각하면 마음이 막 아려요.
네.
막 짠해요. 아주 그냥.
표정이. <laughs>
<laughs>
솔직히 배우로서 가장 존경하는 분들이 누구냐면요. 한 3, 40년 꾸준히 한 직장에 나오셔서 아침마다 자기 테이블을 닦으신 그런 분들이 제일 존경스러워요. 왜냐하면 그런 평범함이 제일 비범하다고 생각하고 나름 자유롭다고 생각하는 배우 직업을 하다 보니까 그런 분들이 참 존경스럽습니다. 그래서 그 철호라는 인물 역시 우리 말씀하신 것처럼 그러한 그 무서운 습관이거든요. 좋은 습관, 어떻게 표현할지 모르겠습니다. 거기에서 벗어날 방법도 모르는 역할 같아서 그렇게 한번 그 폭발을 하고 난 뒤에는 어쩔 수 없이 다시 그 자리로 돌아갈 수밖에 없을 것 같아서 더 슬프게 느껴졌어요.
네. 저는 또 그것도 그런데 제가 여자다 보니까 그 철호 입장도 있지만 저는 그분의 와이프, 그분의 부인이 더 마음이 와닿는 거예요. 그분 부인 입장으로 보면은 가자, 가자 막 이러는 치매 그 시어머니를 모시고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지금 현재 만삭에다가 6살짜리 아이를 키우고 있고, 그리고 시누이도 하나 있고 시동생도 둘이나 있단 말이죠.
만삭.
그 집안에. 그리고 먹을 것도 없고 배고프고, 그렇다고 뭐 시동생이 뭐 일을 잘하는 사람도 아니고 백수단 말이에요. 나중에 은행 강도까지 되고. <laughs> 그러다가 네.
너무 배역으로 들어가신 것 같아요.
막 감정이입이 막 되더라고. 내가 여자니까 내가 저 집에 며느리였다면 난 어떻게 됐어? 막 이 생각하니까 게다가 또 애 낳다가 또 죽었네. 또 그래가지고 아, 이게 뭐 되는 일이 없네. 설상가상이나 이러면서 아, 이 영화를 보면서 60년대가 다 이랬다면 정말 너무 고통스럽다. 지금 태어나길 정말 잘했다. 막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아, 존경스럽습니다. 할머니 할아버지. 네, 감사합니다.
<laughs> 어떻게 보면 그분이 오발탄 역할이 아닌가 그런 생각도 좀 드네요.
<laughs> 네. 네. 네.
아니, 그 말씀 들으니까요. <clears throat> 가자 가자 하시는 그 선생님, 그 배우분 성함이 생각이 지금 안 나는데 그분이 엄앵란 선생님의 어머님 되세요.
그 배우분. 네. 아, 오, 또 새롭다.
친어머님. 예, 그러니까 신성일 선생님의 장모님이시죠.
아,
아, 그러시구나.
예, 예. 그리고 그 신성일 선생님하고 엄앵란 선생님의 아들 그 강석현 씨. 저하고 처음 연극을 같이 했거든요.
아,
그게 어떤 인연인지 몰라도 참 재밌더라고요.
그러네요.
<laughs> 그리고 또 하나가 그 말씀하신 그 부인 역할 하신 분. 이게 어떤 장면을 보면요, 한편의 연극 같아요. 하나의 세트 안에서 모든 사람들의 움직임을 이렇게 보여주기도 하는데 그 부인께서 이렇게 약 때리듯이 앉아서 이런 장면이 하나 나오는데 처음에 스쳐 지나갔죠.
음.
근데 몇 번 보다가 그분을 보는데 그분의 이거 하나에서도 뭔가 그런 게 느껴지는 게 뭘까 이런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한 분 한 분이 다 진짜 자기 역할 안에서 혼으로 숨을 쉬고 계셨구나 이런 생각했어요. 대사도 없고 그냥 이것만 하시는데도 그 애환이 느껴지면 어떡하자는 거죠.
네.
<laughs> 이게 참. 그리고 여기 그 씨네스토랑에 오면서 어떤 영화를 이야기할까 하다가 감히 이제 오발탄을 말씀드린 이유가, 물론 이거를 봐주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영화를 좋아하시는 우리 젊은 친구분도 있을 거고 아마 볼 기회가 거의 없었을 거예요. 근데 이 영화를 보면 굉장히 도움이 될 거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같은 우리나라 영화 역사에 중요하고 아마 그 뿌리를 여러분들이 한 번이라도 보고 알고 있다면은 더군다나 요즘같이 우리나라가 세계적으로 뻗어가는 이 세상에서 우리의 뿌리를 알고 있다는 게 굉장히 큰 힘이 될 거라는 생각이 했습니다. 예. <laughs>
아니, 저희가 얼마 전에 사실 그 인생은 아름다워라는 영화를 또 이 자리에서 다른 분들과 함께 리뷰를 했던 적이 있는데, 그때 보면서 우리나라의 이런 역사적인 그런 사실들도 좀 함께 짚어봤으면 좋겠다라고 싶었는데 마침 또 오발탄을 소개를 해주셔서 영화 보면서 저도 많이 또 공부도 하고 느끼게 됐던 것 같습니다. 우리 시청자분들도 아마 비슷한 느낌을 받으시지 않을까 싶어요.
감사합니다.
예.
정말 너무, 너무 좋은 영화를 정말 너무 좋은 기회에 이렇게 다시 보면서 느낀 게 정말 너무 많거든요.
감독님 영화가 너무 세련됐어요, 그죠? 그 옛날에 찍었는데도.
영화가 그렇죠.
네.
지금 1961년의 영화라고 하기에는 정말 지금 나온 영화들도 거기에 견줄 수 있는 영화가 과연 몇 개나 될까 싶을 정도로.
네. 그렇다고 돈이 많이 들어간 작품도 아닌데 말이죠.
<laughs> 그렇죠.
그건 참 묘한 거예요.
솔직히 저는 이제 딱 봤을 때 처음에 그 화면 비율, 요즘하고 다른 그 화면 비율과 그 후시 녹음이라고 하나요? 그 유성 영화 그 특성이 적응하는데 시간이 조금 앞에 몇 분 정도 걸렸지, 그것만 적응하니까 작품 속으로 쏙 빨려 들어가게 되더라고요.
네.
참 안타까운 이야기 하나가요. 이 필름 자체가 지금 한국에 없어요. 이 필름 자체의 소유권을 샌프란시스코인가 어디 영화제인가 어디서 갖고 있다 그러더라고요. 그 당시에도 열악한 환경 때문에 이제 그렇게 자세한 내막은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그래서 지금 우리가 그 영화를 보면요, 밑에 영어로 자막이 달려요. 그게 이제 그쪽에서, 그래서 한국에서 그거를 상영하고 싶어도 그쪽에서 저작권료를 내고 갖고 와야 된다는 상황이죠.
그럼 오리지널 필름이 저희한테 없는 거네.
없다는 거고요. 아, 참 안타깝죠.
그래서 제가 유튜브에서 본 버전은 그 자막 좀 지워주고
네.
그렇죠.
해가지고 조금 화질도 이렇게
좋아요.
복원한 거. 네.
맞아요.
복원해가지고 무료로 또 올려놓으셨더라고요.
네네.
아, 맞아요.
덕분에 또 잘 볼 수 있었습니다. 많은 분들 좀 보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그걸로만 봤죠.
네. 자, 오늘 퀴즈는 이겁니다. 배우 김진근 씨가 오늘 씨네스토랑 함께 해주셨는데, 배우 김진근 씨의 아버지이자 오발탄에 등장하는 극중 남자 주인공 철호 역의 진짜 배우 이름은 무엇일까요? 저희가 오늘 뭐 인터뷰하면서도 진행하면서도 여러 번 나왔죠.
한 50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
네, 가장 많이 나온 것 같아요. 오발탄보다 더 많이 나온 것 같아요.
<laughs>
자, 보기가 있습니다. 1번 김진규, 2번 최불암, 3번 이현우. 명숙이가 옆에 있으니까 더는 못 견디겠어.
몰라요.
힌트입니다, 힌트. 자, 정답 아시는 분들은 댓글로 정답 남겨주시고요. 오답도 환영하고요. 재밌는 댓글도 환영하고요. 3번도 환영하고요. 네, 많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두 분 좀 씨네스토랑 함께 하신 소감 좀 들어볼까요? 먼저 경아 배우님.
네. 저는 영화를 좋아하는데 이렇게 편하게 앉아서 이렇게 대화도 나누고 와인도 마시고 너무 재밌어요. 다음번에 또 불러주면 막 달려올게요.
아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워낙 저도 음식을 좋아해요. 맛있는 것도 좋아하고, 근데 또 영화를 이렇게 맛있게 요리를 해서 먹으니까 너무 맛있네요. <laughs> 또 오고 싶습니다. 한 번 더 불러주세요.
오늘의 모든 뭐 간과 뭐 레시피 이런 거는 다 책임을 지셨으니까요. 다음에 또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유튜브에서 씨네스토랑을 검색하신 후에요. 즐겁게 보시고 꼭 구독을 한번 눌러주세요. 그리고 가능하다면 댓글을 남겨주세요. 그러면 추첨을 통해서요, 여러분께 기가 막힌 선물들이 팍팍 쏟아질 수 있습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유.
<laughs>
자, 그러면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더 맛있는 영화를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cheers.
자, cheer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런 매력이 있어요, 그죠?
아이고, 가짜빵인 거 들켰네.